십구 번 문제 봅시다. 자, 수열 에이엔에서 이렇게 부등식 칠판에 있는 거, 네. 이 식을 만족시키는 문제 보시면 문제 정확히 읽어야 돼요. K의 개수가 에이엔 플러스 일이야. K의 개수. 네. 그때 에이 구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에이 구의 값. 자, 에이 원은 이라 그랬고, 그 다음에 K분의 에이엔. 이게 여기랑 여기 사이에 있어요. 다시 에이엔 플러스 일이 뭐냐면 K의 개수예요. K의 개수. 이렇게. 음. 그럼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n에다가 일 넣어보자고. 일. n에다가 일을 넣으면 n 플러스 삼분의 일 k분의 에이 원. 다시 요거는 n에다가 일 집어넣은 거야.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여기가 이분의 일이죠. 잠깐만. 야, 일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이지? 이렇게. 저기 사분의 일. 그 여기는 일 집어넣으니까 이분의 일이죠. 이렇게 나와. 근데 에이 원이 얼마라 그랬냐면 이라 그랬어요. 요 값이 이가 되는 거야. 이렇게. 음. 그러면 K의 개수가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 그랬으니까 n에다가 일 집어넣은 거니까 에이 투죠. K의 개수가 에이 투야. 그럼 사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인데 K분의 이니까 분자를 다 이로 맞춰주세요. 분자를 이로 맞춰주면 어떻게 돼? 팔분의 이, K분의 이, 사분의 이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그 K는 뭐가 되는데? K는 일단은 분자는 똑같으니까요. 분모 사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럼 K는 오, 육, 칠, 팔 안 되지. 오, 육, 칠. 몇 개예요? 예, 세 개가 나와요. 세 개. K가 세 개니까 K의 개수가 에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따라서 에이 투는 삼 이렇게 나온다고. 음, 문제 배치도 예, 객관식 끝에서 두 번째 거예요. 끝에서 두 번째 거. 그러니까 여유 있게 풀고 나서 제가 설명을 드릴 때는 나는 풀어보고 하는 거니까 쉽게 풀 수 있겠지만은 실전에서는 탁 들어오지 않을 거라고 이게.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끝에서, 객관식 끝에서 한두 문제 정도는 남는 시간을 보고 서술형을 갔다가 논술형 문제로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객관식 한두 문제는 쉽게 말해서 풀지 말고 제끼고 그다음에 논술형 갔다가 돌아와서 찍더라도 그때 찍으면 되니까. 예. 그걸 추천을 드리고. 아무튼 n에다가 일을 넣었더니 이렇게 나와가지고 k가 오, 육, 칠 세 개가 나와가지고 에이 이가 삼이 됐어. 어, 갈피가 안 잡히는데? 이, 삼, 사? 하나 더 해볼까요? 자, n에다가 이 대입해 봅시다. n에다가 이 대입하면 오분의 일, 그리고 k분의 에이 투, 그리고 이 대입하면 얼마야? 삼인가요? 네, 삼분의 일 이렇게 나와요. 근데 에이 투가 얼마였냐면 삼이었어. 삼. 여기가 삼이야. 그럼 다시 분자 삼으로 맞춰주세요. 그럼 얘는 십오분의 삼, k분의 삼, 여기는 구분의 삼인가요? 네, 구분의 삼 이렇게 나오니까 k는 분모끼리 구보다는 크고 십오보다는 작잖아요. 그럼 k의 개수 몇 개야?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다섯 개네. 다섯 개. 근데 그거 k의 개수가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 그랬으니까 n에다가 이 집어넣은 거니까 따라서 에이 삼은 얼마? 오가 되는 거지. 그쵸? 음. 그래서 이게, 이게 좀 그런 게 이, 삼, 사, 오야 또. 그러니까 규칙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어려운 문제는 개인적으로 이제 어려운 문제 풀 때 나열하면서 규칙을 발견해라 라고 하는데 이 문제는 나열해가지고 규칙을 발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치? 규칙이 나왔을 거면은 하나, 둘, 셋 혹은 넷 정도 했을 때 규칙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잖아. 그래서 이 문제는 쭉 나열해가면서 규칙을 발견하는 문제가 아니라 일반적인 식을 세웠어야 되는 문제였어요. 막 나열해서 푸는 게 아니라고. 알았지? 자, 다시 돌아와서 이제 일반적인 식을 세워볼게요. K의 개수란 말이야. K의 개수. 그러니까 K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있다. 이걸 만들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양변에 역수를 취하세요. K가 지금 분모에 가 있잖아. 역수 취하면 어차피 양수끼리이기 때문에 역수 취하면 부등호의 방향이 싹 바뀌겠죠. 역수를 취하면 n 플러스 일이 이쪽으로 와요.
이쪽에 에이엔분의 K가 들어가고 이쪽에 n 플러스 삼이 되는 거예요. 양변에 에이엔 곱하세요. 어차피 에이엔은 개수이기 때문에 에이엔 양수 맞죠? 그 양변에다가 에이엔 곱해주면 n 플러스 일 곱하기 에이엔 K, 이쪽은 n 플러스 삼 곱하기 에이엔. 요거 n이야, n. 어. K의 개수라니까. 그러면 양쪽에 등호가 안 들어간 경우는 자연수의 개수 어떻게 셌지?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 다음에 한 개를 더 뺐어요. 얘가 K의 개수라고. 그 K의 개수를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한 거잖아. 됐어? 음, 그래서 일반적인 식이 나온 거예요. 정리하면 에이엔 플러스 일은 n 플러스 삼, n 플러스 일 빼면 이잖아. 이. 그래서 얘는 이 곱하기 에이엔 마이너스 일. 알고 봤더니 점화식이었던 거예요. 점화식 문제였어. 이게 없으면 이 점화식은 등비수열이죠. 그러니까 지금은 교육과정이 바뀌어서 점화식이라고 안 하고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하죠. 그거나 그거나. 요 마이너스 일이 없었으면은 요 점화식 귀납적 정의는 등비수열이었던 거예요. 근데 뒤에 마이너스 일이 있잖아. 등비수열 아니죠. 네, 그래서 요거는 아, 참 애매해요. 이게 선생님들마다 이제 어떤 학교 선생님은 이 문제를 이제 수업을 해주시고 또 강조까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선생님들은 또 음, 과정이 없는 거다, 안 내겠다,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선생님들마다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가 맞다 뭐 틀리다고 할 수가 없는 내용이에요. 이거는. 나왔어. 나왔어. 그러니까 혹시나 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다는 거지. 뭐를? 점화식이 이런 게 있어요. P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Q 꼴, 요런 꼴이 있어. 음, 이게 이 꼴이잖아 지금. P가 이고 Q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꼴은 자, 알파를 설명해 드릴 테니까 설명 들으시고 그 정지 버튼을 탁 누르셔가지고 필기를 해 놓으시라고. 알파를 일 마이너스 P분의 Q라고 하자. 이렇게. 예, 알파를 일 마이너스 P분의 Q라고 하면 이 점화식은 뭐랑 똑같냐면 A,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파는 P 곱하기 에이엔 마이너스 알파랑 똑같아. 똑같아. 왜요? 그러지 말고 알파 대신에 일 마이너스 P분의 Q 넣고 정리해보세요. 그럼 얘랑 똑같은 식 나와. 해보면. 그래서 요거를 비엔이라고 치환.
얘를 비엔이라고 치환을 하면 얘는 비엔 플러스 일이 된다. 그래서 비엔 플러스 일은 p 곱하기 비엔이 된다. 따라서 비엔은 무슨 수열? 비엔은 등비수열이 된다. 등비수열이 되기 때문에 등비수열의 일반항 공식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그 공식을 대입하면 비엔을 구할 수 있고 다시 비엔을 구할 수 있다면 에이엔도 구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정지 버튼을 누르시고 필기를 해놓으세요. 자, 그럼 이제 얘를 풀 수 있어요. 얘는 P가 이고 Q가 마이너스 일인 거지. 그럼 알파는 뭔데? 일 마이너스 P분의 Q. 그래서 일이야. 네. 알파가 일이에요. 그러면 이 수열은 뭐랑 똑같냐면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알파 P가 이지. 다음에 에이엔 마이너스 알파랑 똑같아. 음. 그리고 에이엔 마이너스 일을 비엔으로 치환하면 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은 비엔 플러스 일이 돼요. 따라서 비엔 플러스 일은 이 곱하기 비엔이 돼요. 비엔 무슨 수열? 등비수열. 등비수열. 그래서 요거를 지우고 지우고 저기다가 풉시다. 공비 이죠? 공비 이고 첫째 항만 찾으면 되지. 첫째 항은 비원이야, 비원. 근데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 비엔이었으니까 비원은 에이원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에이원은 이였으니까 이 빼기 일이 돼서 비원도 일이 돼요. 그러니까 등비수열 비엔은 첫째 항이 일이고 공비가 이인 등비수열이야. 됐지? 그럼 등비수열 공식 이용하면 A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고 다시 이거를 에이엔으로 돌려놔야 되지? 그러니까 뭐가 에이엔이냐면 여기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 비엔이었잖아요. 그럼 비엔 요거를 다시 에이엔으로 에이엔 마이너스 일. 따라서 마이너스 일만 넘기면 되잖아. 그럼 에이엔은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일. 요게 일반항이었다 이거예요. 얘가 일반항이었어. 문제는 에이 구, 에이 구 얘는 이의 여덟 제곱 플러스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기 중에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야. 이렇게.